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내년도 국비 확보를 위한 울산시와 지역 국회의원의 올해 첫 예산정책협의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울산시는 역대 최초로 국비 4조 원 확보를 목표로 세웠는데요. 여야 정치권도 적극 협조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22대 국회 개원 이후 열린 첫 예산정책협의회, 김두겸 울산시장과 지역 국회의원 6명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5월 말 기준 울산시가 중앙부처에 신청한 예산 규모는 811건에 3조 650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4천여억 원 증가한 규모입니다. 주요 신규 사업으로 중산동 풍수해 방지 생활권 종합정비, 혁신도시 내 스타트업 파크 조성, 디지털 중심 글로벌 환경 규제 대응 솔루션 개발 등입니다. 또 국내 최초의 카누 슬라럼 센터 건립, 2028 국제정원 박람회 개최를 위한 기반시설 구축 등도 눈길을 끕니다. 이와 함께 계속 사업으로 울산대 글로컬 대학 지원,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 건설, 농소 강동간 도로 개설 등에도 국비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정부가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정치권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정부 기조가 긴축 예산 기조라서 더더욱 이 전년 대비해서 예산 확보에는 많은 애로사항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시 자체는 지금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정치권도 여야 할 것 없이 울산이 위기를 극복하고 제2의 번영을 이룰 수 있도록 예산 확보에 노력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우리 울산시가 더 발전하고 또 예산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저도 더 발벗고 열심히 나서겠습니다. 실국장님들 서울 오셔서 중앙부처 만나실 때는 꼭 말씀 주시면 제가 손잡고 같이 다니겠습니다.
22대 국회 예결위 위원으로서 선임된 만큼 울산시 예산 확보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 울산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해 보통 교부세를 합해 역대 최대인 3조 5천억 원의 국가 예산을 확보한 울산시. 올해는 역대 최초로 국가 예산 4조 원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